한옥은 이제 많은 사람들이 찾는 아주 귀중한 우리나라의 문화유산이 됐고요.
네.
또 외국인도 많이 찾는 장소가 되었고요. 또 한옥에서 할 수 있는 그런 특징적인 점과 그다음에 현대인이 좋아하는 그런 그 야외 활동, 네, 그런 부분을 이제 접목을 하고 싶었는데요. 저희 조선왕가에서는 그 왕가에서 그 궁궐에서 즐길 수 있는 캠핑, 네, 그렇게 컨셉을 좀 맞춰봤습니다.
음.
한옥은 이제 보통 이렇게 어르신들이 많이 찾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저희 조선왕가를 찾는 고객분들을 보면 가족들이 같이 오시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, 보통 그 부모님 이제 그 같이 오는 그 부모님들 연령대는 어, 삼십 대, 사십 대, 오십 대가 가장 주를 이루고요. 네, 이십 대도 아주 많이 찾는 고객층입니다. 네, 조선왕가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이 연천을 대표하는 또 그 한옥이기도 하고요. 네, 한옥에서 그 특별한 어떤 건축물, 그 왕가, 왕족이 누렸던 그 주거 공간을 체험할 수도 있고, 또 그 음식도 왕족이 먹었던 음식으로 바탕으로, 네, 그 약선 음식을 저희가, 어, 준비를 했거든요. 캠핑을 오시게 되면 이제 야외 오시면 많이 이제 고기들도 많이 구워 드시잖아요. 네, 근데 그거는 서울에서도 언제든지 먹을 수 있는 음식이고, 근데 여기 오신 분들이 아니 캠핑 오시는 분이 왜 여기 있는 음식을 주문해서 드시고 또 그 장류를 사가실까, 이제 그런 생각을 해보니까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싸왔던 음식들은 서울에서는 언제든지 구입할 수 있는 음식인데, 어, 한 끼라도 정말 그 건강이 들어간 어떤 그런 음식, 네, 발효 음식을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, 젊은 분들도.
네.
네, 그래서 요 뭐 된장국이라든가 뭐 거기에 된장에 묻힌 나물이라든가 또 간장을 이용한 어떤 그 드레싱을 먹고 나서 요렇게 집에 가서 꼭 해먹고 싶다.
네.
근데 그렇게 해서 이제 장류를 또 구입해서 가시는 분도 계시고요. 어, 그러면 이제 어, 생각하기에 어, 캠핑 오면 다 여기서 해먹고 가는 거 아니야? 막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런 거는 아무래도 좀 바뀐 것 같아요.
음, 네네. 네.
저희 조선왕가 내에서는 오신 분들이 한 끼 정도는 식사를 하고, 네, 그 부분을 또 즐기려, 즐기는 부분을 또 서울에 가서 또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주문을 하시는 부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
음. 네. 예.